안녕하세요, 큰달걀TV입니다. 오늘은 한 큐에 끝내는 연어스테이크 해보겠습니다. 초보자분들이 연어스테이크 하려면 굽다가 부서지고 태우고 난리도 아니죠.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누구든 실패하지 않는 연어스테이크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연어를 전체적으로 한번 손으로 만져보세요. 이거 여친한테 요리해주고 먹다가 가시 찔리면 저는 책임 못 져요. 집에 남아도는 방울토마토를 먼저 잘라주겠습니다. 이제 마리네이드를 할 건데요. 아, 마리네이드는 우리가 고기를 재운다고 하죠. 마찬가지입니다. 연어도 특유의 냄새를 제거하거나 재료의 간과 맛을 더하기 위해서 하는 사전 작업이에요. 네, 감사합니다. 그럼 이쯤에서
큰 달걀 꿀팁!
오늘의 꿀팁, 레몬입니다. 자, 이 레몬으로 자연스럽게 레몬 버터 소스를 만들 거예요. 레몬 반 개를 슬라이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남은 레몬 반 개는 연어에 레몬즙을 뿌리고 레몬 껍질을 갈아줄 겁니다. 유산지를 준비해 주시고요. 아, 오늘은 팬에 안 굽고 오븐에 구울 거라서 유산지가 있어야 됩니다. 귀찮아도 가까운 다이소 가서 싼 거 하나 사서 평생 쓰세요. 네. 먼저 유산지에 버터를 올려주고요. 그 위에 슬라이스 레몬을 깔아줍니다. 이게 오븐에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레몬 버터 소스가 되는 거예요. 슬라이스한 레몬 위에 연어를 올리고요. 연어 위에 남은 레몬 반 개 있죠? 이 반 개의 레몬 껍질을 이렇게 뿌려줍니다. 이걸 레몬 zest라고 그러고요. 이걸 뿌려준 다음에 레몬즙을 연어 위에 짜주겠습니다. 네, 베이킹소다로 깨끗하게 레몬 닦았어요. 이 위에 슬라이스 블랙 올리브를 올려주고요. 방울토마토를 올려줍니다. 유산지를 덮어서 양쪽 끝을 꼬아줍니다. 이렇게 해줘야 연어 수분이 안 날아가고 부드럽게 연어 스테이크를 맛볼 수 있으니까요. 이제 오븐에 이백 도 맞추고요. 이십오 분간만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다 됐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우리는 팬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실패하지 않는 연어 스테이크가 가능한 거죠. 괜히 비싼 연어 사가지고 여친한테 요리해준다고 연어 다 태우거나 부셔먹지 마시고 이백 퍼센트 성공 보장, 초보자는 제 레시피만 따라해 보세요. 우리는 그냥 품위 있게 화이트 와인이나 한잔하고 있을까요?
내 와인에 취할 때쯤 다 구워졌네요. 오븐에 구워진 연어 스테이크를 빼주고요. 접시에 담기만 하면 끝! 지금 취해서 데코할 정신이 없어요. <laughs> 농담이고요. 이미 우리는 데코할 레몬과 방울토마토, 블랙올리브를 아까 오븐에 다 넣었죠? 이게 바로 데코하는 겁니다. 자, 한 큐에 끝났죠? 너무 쉽죠? 그러니까 꼭 따라해 보세요. 접시에 올려서 그냥 이렇게 정리만 해주시면 되고요. 접시에 담아도 그냥 너무 이쁜데요? 플레이팅 잘 됐죠?
잘 먹겠습니다. 어, 올리브까지 다 먹을 거야. 어머, 음, 음, 음!
냄새 안 나지?
어, 맛있어.
맛있어?
음.
<laughs>
상큼해요. 음,
이게 레몬 버터 소스를 만드는 거야.
음, 그래서 상큼하구나.
어.
음. 살 되게 부드러워. 아, 줄어드는 게 슬프다. 음,
굳이 소스를 안 만들어도 이 자체만으로도 훌륭한 연어 스테이크입니다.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. 맛은 장담합니다.
굿. 잘 먹었습니다.